이거는 참 많이 해봤죠? 그러니까 봐요. X세제곱 플러스 y세제곱, 이거는 어디서 나왔느냐? 응? 그러니까 공식을 외우면 좋은데 공식을 외우지 말고 이런 거는 x 플러스 y의 세제곱에서 나왔어요. 그러니까 x세제곱 3xy x 플러스 y 플러스 y 세제곱 이렇게 봐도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5제곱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이렇게 외우지 말고 이걸 기억이 안 날 때 이렇게 갔으면 나는 싶어서 얘네들 때문에. 그러니까 이런 세제곱은 어디서 나오느냐면요, 이런 거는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한 개와 두 개가 만나는 거죠. x 플러스 y와 x제곱 플러스 y제곱 이게 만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이걸 해보면 얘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죠? 요렇게 한 것과 요렇게 한 건 빼줘야 돼. 그게 뭐야? Xy 제곱하고 요거는 x제곱 y란 말이에요. 이만큼을 빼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은 xy로 묶어내면 x 플러스 y가 요만큼을 빼야 돼. 요만큼을 빼야 이게 남는 거야. 여기서 전개했을 때 요만큼을 빼줘야 얘네가 남죠. 똑같은 방법으로 x 5승 플러스 y 5승 그러면 이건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이걸로 보라고요. 이건 2승과 3승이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x제곱 y제곱하고 x세제곱 y세제곱 여기서 만나는 거라고. 그러면 이걸 전개하면 이 모습이 나오잖아요. 처음과 끝이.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만큼이 더 생기는 거야. 그치? 그래서 x제곱 y세제곱 요거는 x세제곱 y제곱 이만큼이 생기는 거잖아. 그러니까 x제곱 y제곱을 묶어내면 둘 다 x 하나 y 하나가 남잖아. 그래서 x 플러스 y. 그래서 이걸 대입해 준다고. 이런 것들을 찾아주면 여기에 나오죠. 그쵸? 그럼 한번 해봐. 이거 봐라. 이거를 통해서 곱이 나와요. 그죠? 이거 보세요. 이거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2ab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6이라고 나와 있고 이거는 2의 제곱은 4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 ab가 얼마라 해야 돼? 마이너스 1이라야지 이게 2랑 곱해서 4가 될 거 아니야. 그지? 빼서 6에서 빼서. 그러니까 ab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봐라.
이거는 여기서 봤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A5제곱 플러스 B5제곱이라는 것은 어디서 나오느냐? 이거는 A제곱 플러스 B제곱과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과 여기서 요거 뺀 거야. 그치? X제곱 Y제곱을 하고 X 플러스 Y. 이런 건 참 연습을 무척 많이 해야 돼. 그래서 익숙해져야죠. 그래서 요거 제곱은 하나 해결됐어요. 6이라고 알고 있고. 그죠? 이것도 마이너스 1이 1의 제곱이니까 1이죠? 얘는 2니까 여기 왜 X로 썼니? AB가 갑자기. 그지? 여기서는 2니까 얘도 2 쓰시고. 그래서 마이너스 2가 되는데 얘가 있어서 문제야. 그러니까 이거 또 해. A 세제곱 플러스 B 세제곱은 또 어떻게? A 플러스 B와 A제곱 플러스 B제곱에서 만나서 나오는 거야. 근데 중간에 아까 여기서처럼 얘가 하나 더 있잖아. AB의 X 플러스 Y. 그죠? 요거하고 요거만큼이 더 전개하면 그게 더 생기잖아. 이걸 빼준 거라고. A 플러스 B를 자꾸 XY래. 그래가지고 얘는 2, 얘는 6. 그렇잖아요. 얘는 마이너스 1, 얘는 2. 그럼 요거까지 해서 플러스 2가 되네요. 그렇죠? 12에다가 2 하면 14. 얘는 14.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6, 4, 2, 14, 84에서 2를 빼니까 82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